자, 제일 먼저 엑셀 창을 열었잖아요. 그쵸? 그럼 저장을 제일 먼저 하겠죠. 파일에 들어가서 저장에 찾아보기에 자, 문서 ITQ 저장하는 방법 위치는 똑같아요. 파일 이름은 오늘 날짜 빼기 이름으로 할게요. 벌써 11월이에요. 이렇게 입니다. <clears throat> 되셨어요? 자, 그리고 선생님 시트 1, 2, 3은 우리가 만들어 놓고 시작하고 시트 4는 나중에 새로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밑에 제일 먼저 하기는 더하기 있죠. 더하기를 두 개 누르는 겁니다. 되셨어요? 자, 그럼 3번 시트가 선택이 돼 있는데 이 상태에서 Shift를 누르고 시트 1을 클릭하는 거예요. 그럼 시트가 3개가 다 선택이 돼. 맞아요? 자, 그럼 이제 설정을 바꾸는 겁니다. 자, A열을 콕 찍고 A 콕 찍었죠? 자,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네, 열너비 네, 그 다음에 1 그리고 확인. 그러면 여기 시트가 3개 선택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전체 시트에 열너비가 1로 바뀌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컨트롤 A 누르셔도 되고 A하고 1하고 만나는 이 위에 부분 있죠. 여기 누르면 모두 선택이에요. 그 다음에 굴림의 11포인트. 굴림 안 나오면 써도 됩니다. 자, 굴림하고 콕 찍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11포인트. 굴림의 11포인트. 그 다음에 가운데 정렬까지. 자, 되셨을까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시트 이름을 변경해야 되는데 우리 선생님들이 앞에서부터 제1작업, 제2작업, 제3작업을 입력을 하면 제3작업에다 데이터를 많이 그려. 1작업에다 그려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바꿨어요. 제3작업부터 시트 이름을 바꿀 거예요. 자, 밖에 한번 콕 찍으셔도 되고 콕 찍고 시트 3 있죠? 시트 3을 더블 클릭합니다. 제3작업. 그 다음에 시트 2를 더블 클릭해서 제2작업. 자, 시트 1을 더블 클릭해서 제1작업. 자, 이렇게 쓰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룹이 해제가 돼야 돼요, 선생님. 제1작업에만 이렇게 들어온지 확인하고 데이터를 입력하는 거예요. 자, 화면은 컨트롤 누르고 휠 올리면 커지고 내리면 작아지니까 조정해서 쓰시면 되고, 여기까지 되셨을까요? 자, 그럼 우리 선생님 표를 먼저 입력할 거예요. 표가 어디부터 그려져 있을까요? B하고 4하고 만나는 데부터 그려져 있어요. 맞아요? 어디까지? J14까지. 맞아요? 요렇게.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렇게 드래그 하셨으면 홈에 보면 창문 모양이 있어요. 찾았어요? 홈에 있어요. 창문 모양. 테두리예요. 옆에 화살표 누른 다음에 모든 테두리 이렇게. 자, 모든 테두리 누르셨어요? 자, 그 다음에 병합을 먼저 할게요. 병합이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 여러 개의 셀을 한 칸으로 만드는 거예요. 자, 여기 밑에 있어요. 13셀, B13부터 3칸, B, C, D 이렇게 세 칸이 한 칸으로 바뀌어 있어요. 맞아요? 이렇게 드래그 하신 다음에 홈에 보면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이 있어요. 찾았어요? 누르면 합쳐져 이렇게. 근데 내가 하다 보면 병합을 잘못할 수도 있죠. 그럼 다시 누르면 생겨요. 이해되셨을까요? 그래서 지우는 거예요. 그 밑에도 B14부터 D14까지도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되셨을까요? 자, 그 다음에 한 칸 띄고 F13, 14도 가운데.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한 칸 띄고 F13, 14도 한 칸이에요. 그죠? F13, 14도 드래그 한 다음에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하고 오른쪽 마우스 누르면 셀 서식이라고 있어요. 찾으셨어요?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하고 오른쪽 마우스 눌러 셀 서식. 자, 그럼 여기에 테두리라고 있어요. 찾으셨어요? 테두리. 그 다음에 아래쪽에 보면 오른쪽 위에서 왼쪽 아래로 가는 거 한 번, 왼쪽 위에서 오른쪽 아래로 가는 거 한 번. 네, 네, 테두리. 네, 그 다음에 이제 확인 누르면 이렇게 그려졌어요. 맞죠? 자, 그 다음에 그 바로 옆 칸도 윗줄만 13, G13부터 I13까지예요. 맞죠? 네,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자, 그리고 선생님 보면은 거기 판매 단위, 판매 금액 단위 원이 두 줄에 써져 있어요. 근데 엑셀에서는 그냥 엔터 치면 줄이 안 바뀌어요. 다음 칸으로 가요. F4 볼까요? F4. <clears throat> 자, F4 콕 찍으셨어요? 자, 그 다음에 거기다가 써볼게요. 판매 금액.
<clears throat> 판매금액 쓰셨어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죄송해요. Alt 누르고 왼쪽에 Alt예요. 오른쪽 Alt 안 돼요. 왼쪽 Alt 누르고 엔터를 치면은 줄이 바뀌어요. 그럼 거기다 가로하고 단위 원 가로 닫고 하시고 엔터를 치면 이렇게 두 줄로 써져요. 입력하다 칸이 좁으면 어떻게 하느냐? 그 C열이 지금 좁겠죠, 선생님? 그럼 여기 C 뒤에 선이 있어요. 맞아요? 여기 C 뒤에 선에다 놓고 마우스가 이렇게 선에 양쪽 화살표가 나왔다. 그럴 수 있죠? 그 상태에서 드래그 하면 이렇게 넓게 넓혀져요. 그럼 데이터 입력하실 수 있죠? 데이터 입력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1번 문제부터 할 거예요. 자, 1번 문제부터 할 건데, 먼저 여기다 도형을 그리려니까 칸이 좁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적당히 하셔도 되는데, 이제 책에서 수치를 알려드리는 이유는 선생님이 적당히 하면 어려워하실 수 있어서 수치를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1, 2, 3행을 드래그. 자, 행 높이나 너비를 조정할 때는 행 머리나 열 머리를 선택을 하셔야 돼요. 한 칸 한 칸 조정을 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1, 2, 3을 드래그 하시고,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행 높이. 자, 행 높이 찾으셨어요? 자, 행 높이 하신 다음에, 네. 1, 2, 3을 드래그 해야 돼. 1, 2, 3 이렇게. 그래야 전체가 되는 거예요. 행 머리. 네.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행 높이. 누르셨어요? 자, 25하고 확인. 되셨어요? 그 다음에 두 줄 돼 있는 셀 있잖아요. 두 줄 돼 있는 데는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행 높이. 4행을 콕 찍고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행 높이 하신 다음에 32. 그 다음에 한 줄짜리만 쭉 5행부터 14행까지 드래그 하시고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행 높이 22. 자, 이 정도로 하셔도 됩니다. 정해진 건 아니에요. 적당히 조정하셔도 틀리지 않아요. 자, 이렇게 조정할게요. 1번 문제 굴림의 11포인트 가운데 정렬을 했어요. 숫자, 여기 구매자 수부터 재고량까지 E5부터 G5까지 드래그 하셨나요? 네, E5부터. E5부터 G12까지 드래그, G12 맞죠? G12까지 드래그 하시고, 자, 오른쪽 정렬하는 거예요. 자, 오른쪽 정렬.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선생님, 잠깐만요. 이렇게 하고 오른쪽 정렬하면 되면은 이렇게 선 옆에 숫자가 딱 붙어버려요. 그쵸? 근데 여기에 보시면 홈에 표시 형식에 가면 콤마가 있어요. 있어요? 찾으셨어요? 이 가운데 있는 거, 콤마. 걔를 누르면 회계 서식이 적용이 되거든요. 그러면 선에서 떨어져. 그러니까 내가 시험 문제를 보고 지금 천 단위가 아니어도 얘가 콤마가 들어있는지 안 들어있는지 알 수가 있죠. 여기가 떨어졌으면 회계서식 콤마를 눌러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쵸? 자, 뭔가 넣으세요. 차트를 넣으세요. 뭐 피벗 테이블 넣으세요. 그림 넣으세요. 도형 넣으세요. 다 어디에요? 삽입에 있어요. 자, 삽입 누르신 다음에 도형에 가는 겁니다. 도형에 가셨어요. 자, 그럼 사각형 중에 세 번째 보면은 모서리가 잘린, 한쪽 모서리가 잘린 사각형이 있어요. 있나요? 자, 그것도 콕 찍고 G1부터 어디까지? G1까지, G까지, G3까지 이렇게 걸쳐지게 그리는 거예요. 되셨을까요? 자, 그 다음에 동그라미 뭐 제목에 보니까 한쪽 모서리가 잘린 사각형 그리라고 그랬죠? 그리고 두 번째 그림자 오프셋 오른쪽이래요. 그림자 오프셋 오른쪽은 오른쪽에 그림자가 들어갔다는 얘기예요. 도형을 클릭하지 않으면 메뉴가 안 나옵니다. 도형을 클릭하고 도형 효과에 가서, 그쵸? 그림자. 맞아요. 자, 그 다음에 바깥쪽에 여기 오른쪽에만 그림자 들어간 거에다 마우스 올리면 오프셋 오른쪽 이렇게 이름이 나와요. 오프셋 오른쪽. 맞죠? 오른쪽에 그림자가 들어갔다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누르면 그림자가 들어갔어요. 자, 그 다음에 글자를 먼저 쓰라고 돼 있는데 우리는 글꼴 먼저 바꿀게요. 자, 굴림의 24포인트 검정, 굵게 채우기는 노랑. 자, 홈에 가서 굴림 바꿀 수 있고요. 굴림 바꿀 수 있고요. 그 다음에 24포인트. 네. 네, 모든 글꼴. 여기 모든 글꼴 없어, 선생님. 영어가 먼저 나와요. 얘가 미국 회사 프로그램이라. 굴림이라고 위에다 써도 나옵니다. 굴림의 24포인트. 그 다음에 굵게는 가 첫 번째 거.
첫 번째가 굵게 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글자, 페인트통 눌러서 채우기는 표준색의 노랑이에요. 표준색의 노랑. 자, 노랑. 그 다음에 글자 색깔은 검정. 되셨어요? 자, 그 다음에 가운데 맞춤, 중간 맞춤 하셔야 돼요. 여기 맞춤이에요. 위아래 맞춤, 위아래에서 중간 맞춤, 왼쪽, 오른쪽, 왼쪽 가운데, 오른쪽에서 가운데 맞춤. 되셨어요? 그리고 쓰는 겁니다. 실버, 상품, 네. 다시 하면 되죠. 이렇게 이 부분도. 자, 우리가 결제판을 여기다가 그리면은 무슨 문제가 생기냐? 밑에 사인하는 칸을 넓게 할 수가 없어. 그쵸? 사인하는 칸 넓게는 못 하잖아요. 자, 여기다 그리면 네, 결제란을 찌끄맣게 그리는데 못 그리겠죠? 그쵸? 한 칸씩 조정이 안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쭉 그었을 때 표가 해당하지 않는 여기 A16에다 그릴 거예요. A16부터 해서 두 줄에 네 칸을 드래그 하는 거예요. 이렇게. 두 줄에 네 칸 드래그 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테두리 누를 거예요. 홈에서 모든 테두리. 자, 모든 테두리 누를 수 있죠? 위에다 씁니다. 결제, 담당, 과장, 차장. 결제 있죠, 결제. 결제를 병합해야 되잖아요. 이렇게 드래그 한 다음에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누르면 한 칸으로 되겠죠. 그쵸? 됐어요, 한 칸? 그러고 보면 왼쪽으로 보면 위에 가나가 화살표 올라가는 게 있어요. 방향이라고. 있어요? 대각선 올라가는 옆에 화살표 누르면 세로 쓰기라고 있어요. 세로로 써졌어요. 그쵸? <laughs> 자, 그 다음에 여기 열너비를 좁힐 겁니다. 얘도 선생님은 적당히 조정해서 이렇게 해도 되는데 책에서 수치를 그냥 정해줬어요. 어쩌면 수치 있는 게 싫을 수도 있어서. 자, L 눌렀죠? 영어 L을 눌러야 돼요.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열너비. 그 다음에 4. 그리고 확인. 그쵸? 그 다음에 MNO 드래그. 자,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열너비. 얘는 7.5.
되셨어요? 책에는 3의 19쪽에 있어요. 자, 그 다음 16행을 꼭 찍어요. 찍으셨어요? 자, 그 다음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행 높이 17.5 되셨어요? 자, 그 다음에 밑에 17행 꼭 찍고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행 높이 40 그리고 확인. 자, 다 그렸어요? 그쵸? 자, 근데 선생님 여기 그림으로 복사하라고 돼 있어요. 시험 문제에. 그림으로 복사 기능을 이용하여 붙이기 하래요. 자, 보세요. 왜 그림으로 복사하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얘를 드래그해서 컨트롤 C하고 여기다 놓고 컨트롤 V 하면 어떻게 돼요? 모양이 틀어져. 그쵸? 그래서 얘를 이렇게 드래그하고 밑에 결제판 드래그 해볼게요. 드래그 하셨어요? 자, 그리고 여기 위에 보시면 홈에 복사라고 있어요. 있죠? 그 옆에 화살표를 누르면 그림으로 복사가 있어요. 그림으로 복사 누르면 화면에 표시된 대로 그림 이렇게 나와요. 맞아요? 자, 그리고 확인. 그 다음에 H에다 갖다 놓고 컨트롤 V 하면 이렇게 붙여넣어져요. 그래서 선생님이 뭐 크기를 늘리셔도 괜찮고 이렇게 왔다가 오른쪽에다 붙여도 되고 상관은 없습니다. 그리고 어떤 선은 또 두껍게 그려지는 경우가 있어요. 괜찮아요. 그림으로 복사하다 보면은 약간 선의 왜곡이 생겨요. 자, 이렇게 했죠? 얘는 상관없지만 페인트통 눌러서 흰색으로 채우면 뒤에 배경색은 안 보여요. 선이 안 보여요. 색깔 채워버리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자, 그 다음에 원본을 삭제하라 그랬어요. 자, L, M, N, O 이렇게 드래그를 했어요. 원본 삭제하라고 했으니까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삭제를 눌렀는데 이렇게 나 데이터가 또 남아있을 수가 있어. 가끔. 하나는 정말 다행인데 여러 개일 수도 있어요. 이거는 왜냐면 선생님이 아까 그 결제판 위에다 놓고 붙여넣기 해서 그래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된 경우에는 클릭하고 드래그해서 삭제했는데 안 지워진 결제판이 그대로 남아있다. 그럼 클릭하고 delete로 지우시는 거예요. 근데 또 남아있어. 그럼 어떻게 해요? 또 클릭하고 delete. 여러 개 붙여넣기 해서 그런 거예요. 간혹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볼게요.